안녕하세요, 오송.
겸박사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샤오미 에어펌프입니다. 네, 저는 에어펌프라고 해서 굉장히 클 줄 알았는데 그 예전에 에어팟 큰 거 있잖아요.
네. <laughs>
뭐 백 기가 넘는 거 보면 그렇게 생겼어요.
아, 초기형.
예.
아, 저는 이거 처음 보고 자물쇠 같았어요.
아, 이 줄 때문에 외관만 봐서는 감이 안 잡히는데 뭐 어떻게 사용하는 거예요?
예. 아, 이게 뒤에 보시는 이 킥보드, 오토바이, 자전거, 심지어 자동차까지 이 전동으로 편하게 공기압 체크, 보충까지 한 번에 가능한 제품입니다.
예. 자동차. 정말?
네, 사용 방법은요. 그 튜브를 뽑으면 바로 on이 돼요. 불이 들어오죠.
오.
그리고 모드가 여러 가지 있습니다. 자전거, 오토바이, 자동차, 심지어 공까지.
아, 이렇게 그림으로 나오니까 사용하기 정말 간편하네요.
이렇게 켜요. 네, 그거 설정된 모드로 하고 싶은 모드로 만약에 자전거를 넣는다면 그게 설정된 모드가 있죠.
네.
이렇게 저로 온!
오, 신기해. 아, 그럼 이거 어떻게 건전지를 넣는 건가요?
예, 내장형 리튬이온 건전지가 들어가 있고요.
아니면은 배터리가? 네네네.
마이크로 오 핀으로 충전을 할 수가 있어요.
아, C타입이 아닌 게 좀 아쉽네요.
그렇죠.
예. 그럼 전동 킥보드에 바람 한번 넣어볼까요?
네, 요즘 전동 킥보드 많이들 타시잖아요.
네네. 보통 타이어에 적정 압이 써있죠?
여기 타이어 옆면에 보면은 이 타이어 압력이 대부분 써 있어요.
네. 네.
이에 맞춰서 이렇게 결합이 됐습니다.
몇 압으로 넣어야 되죠?
이 사십오라고 적혀 있네요.
네.
권장 압력이요. 모드를 설정하시고 사십오 맞춰뒀습니다.
네.
제가 한번 켜볼게요.
네. 끝인가요?
끝입니다.
<laughs> 오, 약간 그 뭐라고 해야 되지? 그 큰 어항에서 난 소리가 나는 것 같아요. 그 물고기 키우는 데에서 난 소리 있잖아요. 약간 모터 돌아가는 소리.
어, 굉장히 지금 빨리 올라가고 있어요.
예, 오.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와. 어, 오, 진동이 좀 있네요.
어, 진동이, 이거 원래는 펌프가 진동이 더 심한데 여기 안에 진동 흡수 패드가 들어가 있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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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진동이 굉장히 덜한 편이에요.
예. 그래도 바닥에 놔두면 막 튈 것 같아요.
네, 사십오 정확하게 맞춰서 자동적으로 설정 압력까지 맞추고 멈춥니다.
예. 지금 다 끝난 거예요?
네.
와, 생각보다 굉장히 빠르다.
그리고 이렇게 풀어주면은
예.
보충 끝입니다.
벌써 끝. 와우. 네, 에어펌프를 제외한 구성품은 어떤 게 있죠?
네, 일단 전용 파우치가 있고요. 네, 충전을 위한 마이크로 오 핀, 그다음에 이 공 같은 거를 충전할 수 있는 요 에어핀이요.
네.
그리고 이 충전 방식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던롭 방식을 위한 이런 탭도 있어요.
아, 알차네요, 되게.
네, 가격은 사, 오만 원대로 알고 있습니다.
가격은 어떻게 되죠? 음. 겸박사님 힘들게 뭐 하세요? 이제는 에어펌프 하세요.